안녕하세요. 1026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련의 길 신비한 옥병이 인도하는 선연 제19장 어둠의 심연. 임묵과 아버지는 선계와 인간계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었다. 그러나 그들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어둠의 존재들은 끊임없이 새로운 방식으로 두 세계를 위협하고 있었다. 이번에는 더 깊고 어두운 곳에서 새로운 위협이 다가오고 있었다. 어느 날 청운선이는 임묵과 아버지를 불러 모았다. 그의 얼굴에는 평소와는 다른 심각한 표정이 깔려 있었다. 임묵 아버지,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단순히 어둠의 존재들과 싸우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그들의 근원을 찾아야 한다. 근원이라면 어디를 말씀하시는 겁니까, 스승님? 임묵이 물었다. 청운선이는 깊은 숨을 내쉬며 말했다. 어둠의 존재들은 심연의 문이라는 곳에서 태어난다. 그곳은 선계와 인간계의 경계를 넘어선 어둠의 본질이 존재하는 곳이다. 그곳을 파괴하지 않으면 어둠의 존재들은 끝없이 다시 태어날 것이다. 아버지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심연의 문을 어떻게 찾을 수 있지? 그리고 그곳은 얼마나 위험한 곳인가? 청운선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심연의 문은 선계의 가장 깊은 곳, 망각의 계곡에 있다. 그곳은 선계의 누구도 쉽게 접근할 수 없는 금지된 지역이다. 하지만 임묵 너는 옥병의 힘을 통해 그곳에 도달할 수 있을 것이다. 임묵은 잠시 침묵했다. 그는 옥병을 손에 쥐고 그 안에서 느껴지는 신비한 힘을 떠올렸다. 스승님, 제가 그곳에 가서 심연의 문을 파괴하겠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여기 남아서 선계를 지켜주세요. 아버지는 고개를 저었다. 안 된다, 묵아. 내가 혼자 그런 위험한 곳에 갈 순 없어. 나도 함께 갈 것이다. 청운선이는 두 사람을 바라보며 말했다. 너희 둘 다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다. 하지만 심연의 문은 너희의 상상을 초월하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임묵은 단호하게 말했다. 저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스승님. 어둠의 근원을 파괴하고 두 세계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무엇이든 하겠습니다. 망각의 계곡으로의 여정. 임묵과 아버지는 망각의 계곡으로 향하는 여정을 시작했다. 그곳은 선계의 가장 깊고 어두운 곳으로 아무도 쉽게 접근할 수 없는 금지된 지역이었다. 길은 험난했고 주변에는 이상한 기운이 감돌았다. 이곳은 정말 음산해. 아버지가 말했다. 마치 모든 생명체가 사라진 듯한 느낌이 들어. 임묵은 옥병을 꼭 쥐고 있었다. 아버지 조심하세요. 이곳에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을 거예요. 그들이 계곡 깊숙이 들어가자 갑자기 땅이 흔들리기 시작했다. 주변의 바위들이 무너지며 커다란 균열이 생겼다. 균열 속에서는 검은 안개가 피어올라 그들을 감싸기 시작했다.
이건 뭐야? 아버지가 놀라며 말했다. 임묵은 급히 옥병을 들어 올렸다. 아버지, 뒤로 물러서세요. 옥병에서 푸른 빛이 나오며 검은 안개를 밀어냈다. 하지만 안개는 점점 더 짙어지며 그들을 에워쌌다. 갑자기 안개 속에서 이상한 형체가 나타났다. 그것은 눈이 없는 괴물로 입에서는 검은 기운이 흘러나오고 있었다. 이건 어둠의 존재보다 더 위험한 것 같아. 임묵이 말했다. 조심하세요, 아버지. 괴물은 그들을 향해 달려들었다. 임묵은 옥병의 힘을 집중하여 빛을 발사했지만 괴물은 빛을 피하며 빠르게 움직였다. 아버지는 주변의 돌을 들어 올려 괴물을 향해 던졌다. 무가, 지금이야. 아버지가 외쳤다. 임묵은 기회를 놓치지 않고 옥병의 힘을 최대로 끌어올렸다. 강렬한 빛이 괴물을 덮치자 그것은 비명을 지르며 사라졌다. 성공했어요. 임묵이 말했다. 아버지는 숨을 헐떡이며 말했다. 하지만 이곳은 아직도 위험해. 우리는 서둘러야 해. 그들은 계곡의 가장 깊은 곳으로 향했다. 마침내 그들은 커다란 검은 문 앞에 도달했다. 그 문은 어둠으로 가득 차 있었고 주변에는 이상한 문양이 새겨져 있었다. 이곳이 바로 심연의 문인가? 임묵이 말했다. 심연의 문과의 대결. 심연의 문 앞에는 어둠의 군주가 기다리고 있었다. 그는 검은 갑옷을 입고 눈에서는 악의가 가득한 빛이 나고 있었다. 너희는 여기까지 오는 용기를 가졌구나. 하지만 이 문을 파괴할 수는 없을 것이다. 임묵은 단호하게 말했다. 우리는 두 세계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여기 왔어. 너를 막을 것이다. 어둠의 군주는 냉소를 지으며 말했다. 그렇다면 너희의 힘을 보여봐라. 임묵과 아버지는 어둠의 군주와의 전투를 시작했다. 전투는 치열했고 양측 모두 큰 피해를 입었다. 임묵은 옥병의 힘을 사용하여 어둠의 군주를 공격했고 아버지는 고대의 검을 휘둘러 그를 압박했다. 이제 끝이야. 임묵이 외쳤다. 그는 옥병의 힘을 최대로 끌어올려 심연의 문을 향해 빛을 발사했다. 강렬한 빛이 문을 덮치자 문은 점점 무너지기 시작했다. 이건 불가능하다. 어둠의 군주가 비명을 지르며 말했다. 마침내 심연의 문은 완전히 무너졌다. 어둠의 군주는 비명을 지르며 사라졌고 주변의 어둠도 점점 사라졌다. 우리는 성공했어. 임묵이 말했다. 아버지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잘했어, 무가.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경계를 늦출 수 없어. 새로운 평화. 심연의 문이 파괴되자 선계와 인간계는 새로운 평화를 찾았다. 임묵과 아버지는 두 세계의 영웅으로 추앙받았고 그들의 이야기는 전설로 전해졌다.
우리는 이제 새로운 시대를 열었어. 임묵이 말했다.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두 세계를 지켜야 해. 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그렇다, 묵아. 우리는 함께라면 무엇이든 이겨낼 수 있어. 그들은 선계와 인간계를 오가며 두 세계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노력했다. 임묵은 옥병의 힘을 더 깊이 이해하고 새로운 기술을 개발했다. 이제 우리는 더 강해졌어. 임묵이 말했다. 어둠의 존재들이 다시 돌아오더라도 우리는 그들을 물리칠 수 있을 거야. 아버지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잘했어, 묵아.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경계를 늦출 수 없어. 그들은 선계와 인간계의 사람들을 하나로 모아 어둠의 존재들에 대비할 연합을 형성했다. 이제 그들은 더 강력해졌고 두 세계의 평화를 지킬 준비가 되어 있었다. 우리는 이제 새로운 시대를 열었어. 임묵이 말했다. 이제 우리의 임무는 두 세계를 지키는 것이야. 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그렇다, 묵아. 우리는 함께라면 무엇이든 이겨낼 수 있어. 그렇게 임묵과 아버지는 새로운 시대를 열었다. 그들은 옥병의 비밀을 완전히 깨우치고 선계와 인간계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노력했다. 하지만 그들은 알고 있었다. 이 여정은 끝이 없을 것이라는 것을. 하지만 그들은 두려움 없이 앞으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었다. 제20장 신선계의 부름. 임묵과 아버지는 심연의 문을 파괴한 후에도 선계와 인간계를 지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었다. 하지만 그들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어둠의 기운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다. 어둠의 군주는 사라졌지만 그의 잔당들은 여전히 선계와 인간계를 위협하고 있었다. 어느 날 임묵은 선계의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구름 사이로 신비로운 빛이 깜빡이며 마치 그를 부르고 있는 듯한 기운이 느껴졌다. 그는 옥병을 꺼내들었다. 옥병은 희미한 푸른빛을 발하며 무엇인가를 암시하는 듯했다. 아버지, 무언가 이상한 기운이 느껴집니다. 임묵이 말했다. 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나도 느낀다, 묵아. 어쩌면 새로운 변화가 다가오고 있는 것일지도 몰라. 그때 하늘에서 한 줄기 빛이 떨어지며 선계의 가장 높은 산 청천봉을 비추었다. 그곳은 선계에서도 가장 신성한 장소로 알려진 곳으로 신선들이 머무는 영역이었다. 청운선인이 그들을 찾아왔다. 그의 표정은 진지하고도 엄숙했다. 임묵, 너에게 신선계의 부름이 왔다. 청천봉에서 너를 기다리고 있다. 임묵은 놀란 표정으로 물었다. 신선계의 부름이라뇨? 저는 아직 신선이 되기에는 부족한 사람이 아닙니까? 청운선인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너는 이미 인간계를 넘어선 존재가 되었다. 내가 가진 옥병의 힘과 내가 이룬 업적을 보면 신선계에서도 너를 인정하고 있는 것이다.
이제 너는 더 높은 경지로 나아가야 한다. 임묵은 잠시 고민했지만 결국 결심했다. 저는 그 부름을 따르겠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어떻게 하죠? 아버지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묵아, 넌 이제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 한다. 나는 인간계에서 너를 응원하고 있을 것이다. 하지만 너의 길을 막지는 않겠다. 임묵은 아버지를 바라보며 눈물을 삼켰다. 그는 아버지와 함께하고 싶었지만 신선계로 가는 것은 그의 운명이었다. 그는 결연한 표정으로 청운선인과 함께 청천봉을 향해 출발했다. 청천봉으로의 여정. 청천봉은 선계에서도 가장 높은 산이었다. 정상에는 신선계로 통하는 문이 있으며 오직 선택받은 자만이 그 문을 통과할 수 있었다. 임묵은 청운선인의 안내를 받아 산을 오르기 시작했다. 산을 오르면서 그는 다양한 시험을 거쳐야 했다. 첫 번째 시험은 마음의 시험이었다. 청천봉 중턱에는 환영을 만들어내는 안개가 가득한 숲이 있었다. 그 안개 속에서는 그의 과거와 두려움이 환영으로 나타났다. 묵아, 나를 두고 가는 것이냐? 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렸다. 임묵은 놀라 뒤를 돌아보았다. 그의 어머니가 흐릿한 형상으로 나타나 그를 바라보고 있었다. 어머니, 전 어머니를 잊은 적이 없습니다. 임묵은 눈물을 삼키며 말했다. 하지만 어머니의 형상은 점점 사라지며 대신 검은 그림자가 그를 덮치려 했다. 임묵은 이를 악물고 옥병을 들어 빛을 발산했다. 순간 그림자는 사라지고 안개도 걷혔다. 청운선인이 나타나 말했다. 이것이 바로 마음의 시험이다. 내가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지. 임묵은 깊이 숨을 내쉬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계속 앞으로 나아갔다. 두 번째 시험은 육체의 시험이었다. 청천봉 정상으로 가는 길은 가파른 절벽과 강한 바람이 불어오는 협곡을 지나야 했다. 임묵은 한 걸음 한 걸음 신중하게 움직이며 바위 틈을 타고 올랐다. 갑자기 강한 돌풍이 불어와 그를 절벽 아래로 떨어뜨리려 했다. 임묵은 간신히 한 손으로 바위를 잡았지만 힘이 빠지며 손이 미끄러졌다. 그때 옥병이 빛을 발하며 그의 몸을 감싸 안았다. 그는 공중에서 떠오르며 다시 바위 위로 올라올 수 있었다. 청운선인은 만족스럽게 말했다. 내 육체는 이미 인간의 한계를 넘어섰다. 이제 마지막 시험만 남았다. 세 번째 시험은 영혼의 시험이었다. 신선계의 문 앞에는 거대한 석상이 서 있었다. 석상은 임묵을 바라보며 말했다. 내가 신선계를 향하려면 내 영혼을 증명해야 한다. 내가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임묵은 깊이 생각한 후 대답했다. 저는 선계와 인간계를 지키고 싶습니다.
저의 힘이 누구를 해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이를 보호하는 힘이 되길 원합니다. 석상은 잠시 침묵하더니 천천히 움직이며 문을 열었다. 너는 신선계로 가는 자격을 얻었다. 임묵은 청운선인을 바라보았다. 스승님, 저는 신선계에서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청운선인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내가 그곳에서 해야 할 일은 아직 알 수 없다. 하지만 내가 가야만 하는 이유는 반드시 존재할 것이다. 그 길을 스스로 찾아야 한다. 임묵은 마지막으로 아버지와 선계를 떠올렸다. 그리고 한 걸음 한 걸음 신선계로 향하는 문을 통과했다. 그 순간 그의 앞에 새로운 세계가 펼쳐졌다. 그는 이제 신선계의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려 하고 있었다.